딸을 낳고 싶어요, 아들 낳고 싶어요?
딸.
아, 딸. 아, 비법이 있는데.
어?
비법이 있어요. 아들을 낳으려면은 부부관계 할 때.
왜, 왜 어떻게?
야, 그,
아, 이거 다 어른들이니까.
뭔데?
여자가 어, 어?
아, 자세 얘기야? 자세 얘기 아니야?
아, 자세가 아니라 이거 진짜.
설마, 설마.
여자가 이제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제 만족을 딱 하고 끝나 아들이고 만족 전에 끝나면 딸이다.
응.
요런 게 있어요.
그거 어떻게 알아?
아, 그래?
어, 그러니까 네, 그런 썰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와이프가 와이프가
그게 섣불리
여자, 여자가 만족하기 전에, 끝나면은 딸이고,
전에, 딸이고
아,
여자가 충분히 느끼시면 아들이래.
만족할 때 어, 하고 같이 한다 이러면
이번에는 만족 못 시키신 거네?
이번에 만족 못 시켰대.
피곤했나 보다. 체력이 딸리지?
그런.
체력이 딸려.
이걸 많이 못 느껴.
이, 이 방송에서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갖고 세상의 모든 딸들 가진 분들은. <laughs>